이렇게 하고 있어요, 이렇게.
네.
뭐, 뭐 해? 뭐 노동해요? 어? 이게 맞아? 방향이 맞아? 이게 지금 맞아? 체중 실렸어? 안 실렸잖아. 전혀 안 실렸어.
응?
응? 그게 욕 쓰는 거라고. 그게. 자, 일단 요 방향,
응. 응.
요 방향.
응.
골반뼈.
응.
여기 골반.
응.
여기는. 응?
음.
덜 왔다 갔다 완전히 눈에 띄는 거지.
자, 여기야.
네. 네.
그러면 바깥쪽이거든? 세워.
네.
됐어.
알아? 내, 내 그렇게 했어.
그러면
네.
내 쪽 가보고.
여기 넓게 잡아요.
네.
됐지? 체중 덮어. 힘 빼. 엉덩이 힘 빼.
네.
약간 비비면서 내려오는데 이렇게는
상체는 다가가. 덮어. 아, 덮어. 힘 빼, 힘 빼.
응.
찾아내겠다는 의지.
덮으라고 이렇게. 다시. 덮어. 덮으라고 이렇게.
응.
아셨죠? 다시. 하체 힘 빼면서 덮어. 덮으라고. 됐어? 다시.
원래
덮어. 덮었지?
응.
왔고, 덮을 때 하나. 덮으면서 너도 가. 얘가 너도 가. 여기 몸 덮으면서 너도 가. 덮으면서 이 방향에서 그대로 너도 가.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이대로.
응.
오케이?
음.
느낌.
좋아요. 근데 약간 반대쪽 골반이 좀 눌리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음, 내 무게가 실려서 그래. 괜찮아. 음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너무 너무 많은 디테일해.
너도 가. 너도 가. 너도 가. 해.
어, 환영이 왔구나.
지금 괜찮아졌지?
네.
내